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우리 아이들 퓨터하고 공부하는 거 영상 한번 올려봤어요. 그리고 퓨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기회도 되고요. 유치원에 한 달이면 한 15일에서 19일 정도 나가는데요. 그것도 하루에 두세시간 정도 뿐이 수업을 안 하기 때문에 학교에 가임문 시간보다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저런 이유로 집에서 공부시키고 있습니다. 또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에 영어를 뭐 아무 불편없이 다 하기 때문에 굳이 어 어린이집에 다녀야 될 그런 필요성이 없 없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집에서 네. 영어 공부하고 있는데 네. 지금 가르치는 네. 선생님은 Food. 여기 Food. 같은 콘대에 살고 세. 있는 사람인데 네. 미국에서 네. 대학 네. 나와서 네. 영어 발음이 아주 네. 좋아요. 네. 지금 동화책인데 교체 채유리가 혼자 읽어보네요. 네. Mom. Mom put the Cookie out the cart. m Mom. o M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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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목> 영어 이렇게 잘하는데 굳이 어린이집 하루에 2, 3시간 보내려고 한낮에 그렇게 <목> 땡쨍해 고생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렇게 힘든 것 같아서 그렇게 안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가 지금 필리핀인지 8개월쯤인데 영어로만 소통하는 아이가 다 되었잖아요. Yes, the cookies are from the 지금 여기 선생님 같은 경우 yeah. 미국에서 yeah. 오래 동거여서 그런지 필리핀 사람들이 yeah. 하는 yeah. 그런 yeah. 뉘앙스의 영화가 yeah. 아니고 yeah. 오리지널 미국식 yeah. 그런 영화 느낌이 yeah. 많이 yeah. 나요 제가 지금 동영상에서는 선생님이라고 말하지만 그냥 한 동네 사는 yeah. 이웃 총각이에요 yeah. Yeah. 뭐 밖에 나가서 어, 농구하면서 친해져서, 이제, 우리 집 아이들 좀, 그, 영화 좀, 아르바이트 좀 해볼래? 했더니, 하겠다 해서, 그렇게 시작된 건데, 뭐, 지금, 써보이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놀이터에서, 또 운동하면서, 자주 본 뭐, 옆집, 그, 삼촌 같은 느낌이라, 삼촌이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공부하면서도, 궁금한 거 있으면 그때 그때 그냥 어렵지 않게 물어보고 그렇게 하네요. 남자 아이들이랑 장난치는 거는 어쩔 수 네? 없고요. 지금은 네. 책 내용이라 다른 네. 거 물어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삼촌 같은 그런 사람이니까 아이들이. 뭐 긴장하고 어려워하지 않고 그때그때 꺼리낌 없이 궁금한 거 바로바로 바로 말하고 또 여기 선생님도 아이들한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상식선에서 그때그때 네. 그때 또 바로바로 바로 얘기해주고 그 모르는 바이러스. 또 모르는 건또 사진을 찾아서 또 이렇게 오케이. 또 설명해주고 그렇게 하네요 음. 제가 필리핀에 처음 와서 아이들 영어 아, 교육시켜 보려고 아, 여기 현지에 있는 아, 여대생들 아, 2명을 아, 소개받아서 아, 아이들하고 아, 그 하루에 아, 3시간씩 아, 붙여서 아, 며칠 아, 해봤는데요 아, 발음이 아, 너무 안 좋고 또, 아이들을 피칭한 경험이 없어서 그런지, 그, 그때그때 그때 아이들이 그 집중력을 이렇게 끌어당겨주거나 아니면 집중력을 끌었다가 또 풀어주기도 해야 되는데, 풀었다 밀었다 해주는 이런 그, 왕급조절 같은 게 너무 없더라고요. 아이들을 자신있게 리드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게 전혀 없어서 한 일주일 정도 쓰고 잘르게 됐습니다 Yes, when the Money. captain 한국의 학원이나 학교에서 영어 교육을 했 다면 이 정도 영어 수준까지 얼마나 걸렸 을까요？저는 결혼 전부터 해외 생활 하 면서 한국에서 고학생 들이 유학 가서 공부 하는것 보고 이런저런 생각이 좀 들었 는데요. Mm. And then when we're playing, it's it's two it's not library, so, And then we need check outside. And then we're uh, going check outside. And then we check outside last time. There's no mod. There's no mod anymore. But without. And then tomorrow there's there's no mod in the battles. There's mod in the there's no mod. In the water. Yes. In the swimming pool and the water, and the fish would die for that. Yes, done. No. And then last, and for last time, we must eat going to riverbanks. We just go riverbanks, to to buy some toys, food. We just go to the riverbanks, and then we see, we just see, 저는 현재까지 두아이모두3 개국어는 확실하고요. 요새는 필리핀어인 따갈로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처럼 다국어에 관심 많으신 부모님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궁금한 점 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죠. Maybe he just throw it out.